전라북도 법원 경매 전문 한국경매입니다. 오늘은 정읍에 여러 번 유찰되어 많이 저렴해진 빌라 두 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이천삼백구십육 호이고 물건 번호가 이 번과 삼 번으로 부여되어 있습니다. 정읍 지원에서 진행하며 매각 기일은 구월 이십구일입니다. 두 건 모두 감정가는 사억 삼천백만 원이고 여기에서 사 차까지 유찰되어 최저가 일억 삼백사십팔만 원으로 오 차 경매를 진행합니다. 총 사 층 중 이번에 진행하는 물건은 삼 층의 삼백일 호와 삼백이 호입니다. 이 번 물건이 삼백일 호이고 삼 번 물건이 삼백이 호입니다. 면적도 동일합니다. 전용 면적이 칠십팔 점 팔로 이십삼 점 팔 평이니 일반 아파트 이십팔 평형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위치를 보면 정읍시 공평동의 정일중학교 동측 바로 인근입니다. 정읍 시내에서 서쪽으로 고창으로 나가는 대로변에 위치합니다. 정읍 아이씨가 가까워 고속도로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동쪽으로 팔백 미터만 가면 롯데마트가 있습니다. 이 빌라는 이천십칠 년 칠월 칠일에 사용 승인된 건물로 비교적 신축에 가까운 컨디션을 자랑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건축 방식입니다. 공구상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으나 현황은 독일식 목골조 가옥 공법과 패시브 공법을 병용, 공학용 목재를 사용하여 건축되었다고 감정평가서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패시브 공법은 단열과 기밀성을 극대화하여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건축 방식입니다. 이러한 공법으로 지어진 주택은 냉난방비 절감 효과가 커서 실거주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또한 목재를 활용한 독일식 목골조 건축은 친환경적이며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 경매 사건의 등기부상의 권리관계는 문제됨 없이 깨끗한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현황조사서에 따르면 두 건 모두 현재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다고 합니다. 이는 보통 소유주가 점유하고 있거나 전입세대 열람 내역에 나타나지 않는 가족 등이 점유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경매 초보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 중 하나가 낙찰 후 주의할 점일 것입니다. 낙찰 이후에는 잔금을 납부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명도 절차가 남아있죠. 이 모든 과정이 처음에는 낯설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명도는 법률적 지식과 협상력이 필요한 부분이라 경험 많은 전문가의 도움이 있다면 훨씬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와 함께라면 이 모든 과정을 빈틈없이 도와드릴 테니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또한 경락잔금 대출을 활용하면 적은 초기 자금으로도 충분히 투자가 가능합니다. 각 금융기관마다 대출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조건의 대출 상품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부분 또한 제가 직접 상담하여 가장 좋은 조건의 대출을 받을 수 있도록 안내해드립니다. 저는 전라북도 법원에 정식으로 등록하고 경매를 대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정읍시 공평동의 고품격 유럽 감성 빌라 두 건이 감정가 사억 삼천백만 원에서 사 회 유찰되어 구월 이십구일 최저가 일억 삼백사십팔만 원으로 오 차 경매를 진행합니다. 부동산 경매에 대해 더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 한국경매가 성심성의껏 도와드리겠습니다.